안녕하세요, 조군이에요. 사고 쳤습니다. 제 케이스 있잖아요. L530 케이스. 그게 옆에 강화유리가 돼 있잖아요. 그래서 강화유리를 좀 위에다가 조립한다고 위에다 올려놓은 상태였는데 다른 영상 찍으려고 올려놨어요. 다른 영상 찍으려고. 안녕하세요, 씹다TV의 씹다입니다. 그 오뎅 그 느낌이 되게 맵네요. 근데 그 영상 올려놓는 중에 걔가 떨어진 거야. 그것도 모서리로. 그래서 장판은 모서리가 팍 파였는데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 됐어요. 그냥 다 부서졌어요. 다행히 다친다거나 부품에 찍힌 건 없어서 부품은 괜찮은데, 그러니까 알알이 이렇게 부러져요. 알알이 이런 식으로. 안 보이나요? 아이씨, 안 보여.
이렇게 알알이 부러져요. 강화유리라 왜 자동차 앞에 있잖아요. 앞에처럼 딱 그 원래 강화유리는 쾅쾅쾅 치면 안 되는데 모서리를 치면은 쫙 깨지거든요. 쫙. 근데 제 제품이 이렇게 될 줄이야. 이거 어떡하죠? 평일에 3R 담당자님한테 전화해서 얘만 따로 구입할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볼게요. 슬픕니다. 안녕. 구독 좀 눌러줘요. 좋아요랑. <laughs> 뿅. 아, 어떡하지?